저는 청원에서 왔어요. 아우 어, 저는 포항이요. <laughs> 저는 울산이요. <laughs> 네분 많이 친하세요? 어, 네그네명다 지방에서 왔다 보니까 뭔가 공감대 형성도 잘 되고 또 주말이나 이렇게 공강에 모여서 같이 밥 먹다 보니까 뭔가 빨리 친해졌어요. <laughs> 근데 혜진이 집이 학교에 제일 가까워가지고 모이기가 좋아요. 본 서울 처음 올라왔을 땐좀 혼자 남겨진 것 같아서 많이 외로웠는데 지금은 친구들 이렇게 이 생기고 해서 적응 잘 하고 있는 것 같아. 근데 <laughs> 너네는 약간 여고 친구들 같아. 왜 이렇게? 여고 친구들 안 갖고? 여고 나왔어? <laughs> 나? 어, 나는 여고 나왔어. 어, 나도 여고 나왔는데? <laughs> 어, 나도 어? 진짜로? 혜진이도 여고 아니 누가 던거 같아. 다 여고 다. 아, 근데 그런 거. 여고라는 공통점으로 네. 또한 발짝 가까워진 <laughs> 혜진 씨와 친구들. 그 맞아, 맞아. 태어난 맞아. 곳도, 자란 곳도 안 다르지만, 안안 다르지만 <웃음> <웃음> 모두 각자의 꿈을 가지고 이곳 서울에 모였습니다. 대학생들만 다 예쁜 옷 입고 막 굿을 신고 다니줄 알았는데 <laughs> 얘네들 보면은 고등학생들랑 똑같은 것 같아요. <laughs> 네가 진짜 고등학생 같거든. <웃음> <웃음> 야 여기서 내가 제일 익면가 어려. <laughs> 낯설고 힘든 시기. 서로의 존재만으로 큰 의지가 되는 사이입니다. 이런 거 어디서 함께 있으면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는 친구들, 신나게 웃고 떠드는 사이 하루의 근심도 걱정도 사라집니다. 갑자기 들려오는 큰 소리에 굳어버린 혜진 씨와 친구들 아무래도 밤 늦은 시간 너무 시끄럽게 떠들었나 본데요. 너무, 너무 시끄럽게 한것 같은데. 어, 같은데. 어떡하지? 어, 그냥 정리할까? 그럼 이것만 지맞아 내가 버릴 테니까 일단 음. 이 음식만 좀치 이렇게 갑자기 파는 거예요? 아. 저희가 너무 시끄럽게 했나 봐요. 이제 좀 정리해야 될것 같아요. 미리 맞추기라도 한듯 일사불란 정리를 시작합니다. 혜진아, 너 대관령 어디 버려? 아, 그거 문 앞에 놔두면 내가 한꺼번에 버릴게. 그문 옆에 놔둬. 너오잘 먹었어. 잘 먹었어. 진짜 고마워. 재밌게 잘 먹었어. 맞아, 잘 먹었어. 안녕.